코로나 기간 동안에 하도 예배를 찍어 둘러요. 그래도 이제 예배를 드리니까 공무원들이 매주 왔잖아요. 그죠? 경찰들이 매주 왔잖아요. 제가 설교하는 중간에 경찰이 들어와서 소리질러 쫓아내기도 했잖아요. 제가 목사님들 만나서 알아보니까 매주 들이닥친 교회가 없어요. 우리 교회가 완전히 찍힌 거예요. 이럴 때 더 예배 드리자. 그래서 그때 월요 중보기도회 만들고, 화요 불기둥 기도회 만들고, 목요 불기둥 기도회 만들고, 토요 불기둥 기도회 만들고, 이럴 때 하나님께 인정받자, 찬스다. 전도팀 그때 만들어진 거잖아요. 나와서 전도하고 단기 선교 계속 보내고. 할렐루야. 어, 우리 교회가 부채가 있잖아요. 교회 원래 이십삼억이었다가 칠억 갚고 지금 십육억. 지금도 십육억이에요. 꽤 크잖아요. 그죠? 제코가 석자인데 빚부터 갚아야지. 이 와중에 작년에 지역의 어려운 교회들 돕자 해서 칠천만 원 흘려보냈잖아요. 농촌의 한 교회 빚 세는데 수리할 돈 없다고 해서 그 수리비 우리 교회가 대줬잖아요. 올해 아프리카에 건축하는 부지 마련하는 거 일억 우리 교회에서 지출했잖아요. 만약에 이런 거 할 때 당회에서 막 브레이크 걸고 막 성도들이 막 툴툴거리고, 아니 우리 십육억 빚부터 갚지 지금 뭘 그런 걸 하고 있느냐고. 그러면은요 깝깝한 거죠. 깝깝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우리 교회가 한 겁니다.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더 큰 일을 우리가 해나가야 됩니다. 아, 백오십 명 가지고 백팔십억씩 쓰는 교회도 미국에 있잖아요. 한국에도 하나쯤 있으면 좋잖아요. 아멘 소리 조그만 거 봐라. 예. 한국에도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빨리 학교 세웁시다. 학교를 여기만 세우는 게 아니라 세계 각 지역마다 학교와 교회 세워나갑시다. 남과 북 통일되면 북한 교회 재건하는 거 우리가 중심에서 사용됩시다. 아이 목사님, 우리 교회가 그런 것까지 할 수 있을까요? 아, 할 수 있어요. 따라합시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면 될 줄 믿습니다.